고사성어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읽어봐.
천,
하늘천 오드의 없을봉, 어, 없을무 꼬멜봉. 하늘천 천의무봉.
아, 응.
꿰맬 뽕이야. 꿰매다. 바늘로 꿰매잖아. 옷은 꿰매야 입잖아. 이렇게 맞춰가지고. 하늘에 있는 옷이야. 꿰맨 자국이 없어. 옷은 이렇게 해서 막 바늘 자국 있고 막 이렇게 꾸며져야 되잖아.
응,
구석구석 이렇게 마디마 여기 응? 몸통이랑 응? 소매랑 굴려 꾸매 억지로 꾸며야 되잖아. 그래서 옷을 맞추잖아. 근데 꼬맨 자국이 없어.
응.
어떻겠어? 그러니까 선녀 하늘에 있는 선녀가 입는 옷인데 바늘이란 자국이 없는 옷이야. 아주 자연스러운 옷. 근데 이게 실제 상황 어떻게 되냐면 성격이나 언동이 매우 응? 어, 성격이나 언동이 매우 자연스럽고 조금도 조금도 꾸밈이 없어. 천의무봉. 가시적인 게 하나도 없어. 꾸밈이 없어. 문장을 쓸 때 문장이 너무 문장을 이쁘게 쓰려고 쓸데로 음, 쓸데없는 뭐 허식 같은 거 안 들어가도 되는 말 같은 거 넣고 막 그런 그런 기 그렇게 시나 문장에 기교를 부린 흔적이 없는 극히 자연스러운 말. 다시 시나 문장에 기교를 부린 흔적이 없는 극히 자연스러운 말 해봐.
시나 문장에 기교를 부린 흔적이 없는 극히 자연스러운 말.
문장에 기교스러운 흔적이 없는 극히 자연스러운 말. 자, 천의무봉 오늘 끝.